코로나십구 이후 디지털 전환과 비대면 온라인 서비스가 급속히 확대되면서 현실과 유사한 환경을 구현하는 XR 기술에 대한 글로벌 기업들의 관심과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삼성전자, 애플, 구글, 메타 등 글로벌 아이씨티 기업들은 XR 기기 및 플랫폼 개발에 지속적인 투자를 해왔는데요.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갤럭시 언팩 이공이삼에서 구글, 퀄컴과의 XR 동맹을 발표했는데, 이를 통해서 삼성전자는 XR 기기를 담당하고 구글은 운영체제와 같은 소프트웨어를, 퀄컴은 칩을 중심으로 삼 자 협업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. 피더블유씨에 따르면 글로벌 XR 산업 응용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삼 년 천이백십억 달러로 전망되며 XR 연관 산업이 창출할 지디피 규모는 이천이십오 년에 약 사천칠백육십사억 달러로 전망됩니다. 특히 오 세대 통신 서비스 상용화를 계기로 디지털 컨텐츠와 결합한 XR 기술이 글로벌 아이씨티 기업들의 핵심 킬러 서비스로 급부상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일본의 이동통신업체인 케이디디아이는 사용자가 기업의 상품이나 도시 환경 전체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공간의 미디어화 솔루션인 엑스알스케이프를 이천이십이 년 공개했습니다. 이를 통해서 파이브지를 통해서 실제 도시 공간의 가상 광고나 컨텐츠를 보여주고 고객과 상호작용하는 아바타가 고객을 미술 전시회나 쇼핑 공간으로 안내할 수 있습니다. 광고주나 이벤트 주최자는 이 기술을 사용해서 도시 공간의 버추얼 광고나 원하는 컨텐츠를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어서 도시 전체를 활용한 프로모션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가상 공간을 통해서 원격, 비접촉, 비대면 상태의 가치 제공이 핵심이 되면서 교육, 의료, 제조, 유통, 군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XR 기술의 활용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특히 리테일 분야에서도 XR 기술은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XR 기술은 고객 경험을 향상시키고 프로세스를 간소화하며 판매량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. 리테일 기업들이 제공하는 브이알 및 에이알 서비스를 활용해본 고객들은 옷을 입어보거나 또는 새로운 소파가 거실에 어떻게 보이는지를 쓰리디 형태로 확인하면서 독특하면서 기억에 남는 쇼핑을 제공하는 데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XR 기술이 적용되는 분야는 크게 여섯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가상 피팅인데요. XR 기술로 고객은 실제로 옷을 입어보지 않고도 가상으로 옷을 입어볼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서 고객은 시간을 절약하고 매장에서 옷을 입어보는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. 고객은 의상이 나에게 잘 어울리는지를 현실감 있게 파악하고 또 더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구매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매장 내 내비게이션입니다. XR 기술은 대화형 지도와 길 안내를 제공해서 고객이 매장을 탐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고객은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매장의 XR 앱에 액세스하면 구매하려는 제품의 정확한 위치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제품의 시각화입니다. retailer는 XR 기술을 통해서 쓰리디나 에이알 형식으로 제품을 보여주는 가상 제품 디스플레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서 고객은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제품의 크기, 모양, 기능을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개인화된 쇼핑 경험입니다. 소매업체는 XR 기술을 사용해서 고객에게 개인화된 쇼핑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매장에서 고객의 구매 내역과 쇼핑 선호도를 사용하여 제품을 추천하고 개인화된 쇼핑 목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.
다섯 번째는 가상 쇼룸입니다. XR 기술은 고객이 전 세계 어디서나 제품을 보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가상의 쇼룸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를 통해서 retailer는 고객 기반을 확장하고 글로벌 고객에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는 제품에 대한 교육입니다. XR 기술은 소매업체 직원에게 제품 기능, 고객 서비스, 판매 기법을 교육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직원들은 XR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안전하고 통제된 환경에서 기술을 배우고 연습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XR 기술은 고객 경험을 향상시키고 또 프로세스를 간소화하고 판매를 제고하면서 리테일 기업들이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전반적으로 XR 기술은 고객에게 몰입감 넘치는 인터랙티브한 개인 맞춤형 쇼핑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리테일 산업을 혁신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 XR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또 대중화됨에 따라서 소매 분야에서도 XR 기술이 더 많이 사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감사합니다.